안녕하세요, 배현입니다. 오늘은 한율씨가 집에 있지만, 한율씨가 문제상으로 제 서버에 못 들어오기 때문에 혼자서 파쿠르를 클리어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아?
파쿠르 서버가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서버는 완전 최악인데 지금 약간
문제가 좀 있다고요?
퀄리티가 좀 제가 만든 것보다 훨씬 좋네요. 근데 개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요. 비서관은 에반데?
아닙니다, 유소고. 역시 제가 만든 것보다 2배, 3배 정도는 어렵스!
2, 4.
아, 한율씨? 아, 님이 이 파쿠르 서버 들어와서 깰 수 있으세요?
아니요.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 한번 들어와 보세요, 그럼.
안 된다니까요?
한번만 해보세요.
방금 전에 했다니까요?
해봤어요?
예.
잠깐!
뭐 24레벨이나 했어요, 이거?
아, 잠깐만요. 점프가 안 돼요! 되구나.
되는데? 잘만 되는데?
잘만 되구나. 점프가 왜 잘 만드는데 난 안 되는 것처럼 느꼈지? 아, 좀 빨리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지루하게 좀 끌지 않을게요. 좀 끌어야 되겠네요.
그래, 정말.
<laughs> 아, 이거 1단계 초반부터 이렇게 막히면 2단계 어떻게 깨?
아주 잘. 망했네요.
네. 아, 이제 진심 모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선하는 진심 모드라. 처음 보네. 뭐 또 떨어지는 소리가 또 들리는데.
<laughs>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네, 님만 그렇게 생각해요.
뭐 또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엄청 크게.
아, 낙상 데미지. <laughs> 낙상 데미지 들린, 낙상, 아, 이게, 위에서 떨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그 소리가 난 거예요.
나 하지마! 잘했어요. 에반가?
아유, 뭐. 저는 구독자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에반데? 아, 구독자 37명이 있잖아요.
아, 37명 이나라니요. 와! 떨어졌어!
늘지 않았어?
<laughs> 아, 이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다시 마이크를 켰고요. 드디어 모드화분들을 진입했는데, 네!
마이크 껐어요?
<laughs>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마이크를 좀 껐습니다.
주문소리가 들리는데.
다시 끌게요.
예?
자, 아까 위치로 다시 돌아와 봤는데요. 자, 이게,
응.
우와!
어?
너무! 다시 끄겠습니다. 제가 마크에, 파쿠르는 초보이기 때문에 스폰 포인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아이브요?
여러분, 제가 스폰 포인트를 사용하겠습니다. 왜냐면 스폰 포인트를 안 사용하고는 이거 못 깨요, 절대. 아니, 스폰 포인트 사용해도 못 깹니다.
선생님, 저 미쳐버리겠어요.
왜요?
아니, 설마 아이브
아니, 방어 IV를 써야지.
이름은 그게?
자, 스폰 포인트 찍겠습니다. 스폰
포인트.
포인트.
아이브 한
아, 잠깐만, 템플릿 옵션 깨겠습니다.
24회까지 있어요. 이런 말. 시간이 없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 전환시켜.
자, Spawn point. Spawn point 찍어놨기 때문에 이제 죽어도 돼요.
아, 밀치기? 애매한데?
한열씨 밀치기가 칼 인챈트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아, 밀치기에 날카.
날카 몇이요?
3.
날카 5는 인정해주는데 날카 3은 안 돼요. 자, 스폰 포인트 찍겠습니다, 또.
솔직히 뽀라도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인정하는 거야?
예. 응? 아, 잘못 쳤어, 스폰 포인트.
날카 3, 경고 3, 밀치기 3?
쓰레기.
에반데?
날카 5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아니, 날카 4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야, 스폰 포인트 찍길 잘했네요.
그만하고 싶어! 제발. 욕심은 절대.
잘 안 한 것 같은데, 스폰 포인트 찍기. 잘못한 것 같아. 아까 어떻게 성공했냐? 성공.
발화?
What? 아, 욕심내지 말고 스폰 포인트 찍을걸.
잘했네요.
여러분, 욕심은 이렇게나 위험한 것입니다. 욕심 안 부리고 스폰 포인트 찍겠습니다.
과도한 욕심은 큰 화를 불러내는 법이다. 옛날 속담이 맞았군요. 인정합니까?
큰 화가 아니라 아주 큰 화인데요?
아니, 그건 또 뭐야. <laughs> 그건 뭡니까? 아주 큰 화. 에반데. 상자가 필요하네. 이런 방어.
아, 살았다.
원거리 공격.
잠깐만요.
방어 아이. 아니, 꼭 아이브이도 이상한 아이브이만 나오네.
방어 IV가 떠야 되는데. 자, 잠깐만요. 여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일자 바늘 부분이기 때문에 스폰 포인트를 찍겠습니다. 제가 제일 혐오하는 거거든요. 파쿠르 중에. <gasps> 와, 성공. 야, 한 지점마다 한 번씩 스폰 포인트를 찍어야 돼요, 이건.
진짜 맞추겠어.
이거는 제가 제일 싫어하고 제일 못하는 거기 때문에. 우와, 한 방에 다 성공. 나이스. 한율씨는 지금 인챈트만 몇 번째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안 나오네?
한율씨 인챈트 개오래된 것 같은데, 쿠쿠루 핑크.
정답입니다.
오케이! 슬라임 점프 성공. 스폰 포인트 찍겠습니다.
경고.
자, 한율씨 지금 경고 3 나와서 짜증났죠?
강타가!
잘 가세요.
아, 잠시 크리에이티브다.
아니! 빠들! 아, 스폰 포인트 찍을걸.
잘했어요.
아, 괜찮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스폰 포인트 찍어놨어요, 두 부분에. 여기, 제가 보기엔 한 100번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스폰 포인트를 찍어놓겠습니다. 자, 감을 찾을 때까지는 여긴 한 100번 반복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네. 한 방에 되네. 이게 한 방에 되네.
에바라고 그만해!
자, 한율씨가 에바라고 그만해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 바늘은 스폰 포인트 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랑 뭔 상관이야!
자, 스폰 포인트 안 찍고 성공! 이제 찍겠습니다.
제발, 있으면 됐어.
자, 이제 한율씨 빡쳤죠?
강타가
한율씨,
예?
얼마나 짜증이 나시나요?
미쳐버리겠다. 전리품 획득이요?
전리품 획득 좋아요. 약탈이에요.
3인데요?
제일 높은 건데, 3위?
예?
아, 아직도 초보시네요. 약탈이 3까지 있는데 전리품 획득도 3까지밖에 없을걸요.
아, 미쳐버리겠다.
근데 중요한 사실! 전리품 획득은 IV까지 있을 텐데? <laughs> 아주 중요한 사실.
그래서요.
그러니까 IV를
정말 경고!
자, 한율씨 지금 빡대, 응?
시간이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날카 좀 나와줘.
침대 점프? 아닌데. 아, 이제 알았다.
날카 나오는
돌아가서 발광기를 밟고 어쩐지 이게 장식일 리가 없.
밀치기가 왜 나와? 날카!
아, 괜찮아요. 여기 스폰 포인트 찍어놨어요. 돌아가면 돼요.
왜 똑같은 게 자꾸 나오냐고.
한율씨 지금 짜증이 많이 난 것 같은데! 저도 났어요!
다시 크리에이티브 선수.
한율씨 저 지금 정글맵 거의 깨가거든요? 이제 사막맵이거든요, 곧.
응. 예.
야, 나 요만큼 왔어? 11분 동안? 미쳐버리겠네. 지금 11분 동안, 한 섬 20개를 거쳤어요. 아, 이거 되는 거 맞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루트를 모르는 건가? 이거 맞나?
잘했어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참 잘했어요.
이게 횃불 위로 올라가서 점프를 해야 되나? 아닌데, 저 나무 위에 올라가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을!
텐데.
이건,
매우 불편한 상황.
잠깐의 치트를 이용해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 딱! 후, 딱! 자, 잠깐의 치트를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스폰 포인트 찍어주고요. 이건 치트라고 하기엔 좀 뭐하죠, 사실, 근데.
제발 그만.
아니, 잠깐.
강타 아이.
한율씨, 얼마나 짜증이 나셨나요?
그냥 강타로 하자.
왜? 날카 3보다 강타가 쓰레기인데.
아, 괜찮아. 날카 3 이미 있어.
날카 3랑 강타 3래 모루를 이용해서 합쳐보시지.
모루가 없는데?
아, 없으시구나.
모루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그것도 모르세요, 아직?
모루를 만들어본 적이 없어요.
철블럭 3개에다가 철 4개면 돼요.
예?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되는 걸로 예측이 되는데.
아, 집 가는 것도 파쿠르다 있잖아. 왜 비가 오고 난리야?
아우, 잠깐의 치트를 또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막맵까지 깨볼 생각입니다. 시간이 되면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얼마나 남았어? 김한율 씨, 인챈트 하면서 세 번째 단어.
자, 한율씨 인챈트 개초보.
맞습니다.
아, 잠깐만! 양탄자가 있어도 저거, 저 선인장 데미지 받네? 개 아프네.
안 받는 줄 알았어요.
살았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 저기로 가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 스폰 포인트. 일단 스폰 포인트 찍어놓고. 아닌 것 같네요.
활방어가 못 마시냐.
자, 맞는지 아닌지 다시 사실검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검증 하는 방법 다시 한 번 더 찍어본다. 되네요. 아니, 잠깐만.
마시나 이거.
아, 잠깐만. 데미지 받아서 떨어져. 아, 이거 선인장 데미지 지렸네. 여러분들, 선인장 이거 데미지. 아니, 어떻게 카펫이 있는데도 데미지 받냐고.
방어는 1짜리냐?
아니라, 선인장 위에 카펫이 있거든? 근데 선인장 데미지를 받아.
응. 방어 1이 진짜.
자, 제발 쉽네요. 스폰
잠깐만, 내가 그걸 알면 얘기 해줄 거지?
포인트. 카펫이 있는데 왜 안 될까?
알 것 같니?
카펫이 있는데 왜 이렇게 따가울까? 데미지!
아, 카페.
양탄자가 있는데 왜.
원래 데미지 안 달지 않나?
지려버리겠네.
안 달지 않아?
저도 안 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개 아프네요. 잠깐만, 죽어. 야, 이거 speedrun이냐, 무슨. 빨리 안 뛰면 죽어가지고 빨리 뛰느라, 빨리 뛰느라 사망에 떨어져서.
야, 방어 긴 거 가져가 비철낙하 IV 방어 3이구나.
방어 4.
잠깐, 여기 죽더라도 스폰 포인트를 하나.
방어 1, 경고 1 실화야?
찍었다. 자, 결국 최악의 선인장 가시 부분을 통과했습니다.
자, 다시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라임 블럭 잘못 밟았어. 아, 망할. 다시 일부러 죽어서 스폰 포인트 있는 곳으로 가주시고,
아니, 날카탄 그만 나오라고.
똥 나와주고요. 스폰 포인트 한번 똑 여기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강타 날카탄 그만 나와.
자, 한율씨 지금 빡치셨네요. 한율씨 지금 강타 개많이 나오시죠?
원래 이런가?
날카 원래 잘 안 나오나? 원래 잘 나올 텐데.
아니, 웬 말이야. 경험치병 먹자.
안 돼! 스폰 포인트 안 찍었어!
경험치병 먹자, 한유라.
여러분, 잠깐의 오타가 있었습니다. 다시 깨볼게요. 이번에는 스폰 포인트 안 찍겠습니다. <laughs> 찍어야 되겠네요. 안 찍고 절대 못 깨요.
사망이야, 안 찍었다. 경험치병은 꾸준히 먹자.
진짜 르마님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르마님 여기 못 와요.
아니, 꼬에님이라도 오셔야지 이걸 깰 것 같은 느낌이.
올 것 같아.
아니, 실력이 그 정도 돼야 깰 것 같다고요. 아시겠어요?
아니요.
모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슬라임 점프! 진짜.
날카탄 그만해!
아, 슬라임 점프 그만하라고. 제가 한율씨랑 성현씨 둘 다 최악! 진짜 최악이네.
입니다.
또 죽어. 무슨. 몇 번 죽어야 돼.
엄마.
아, 이거 슬라임 점프 한 1시간 걸릴 것 같네요. 여러분. 이걸 건너뛰고 싶은 사람은, 10초, 아니, 한 1분 건너뛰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위생건강에 나빠요. 아, 위생이 아니라, 정신건강에 나쁩니다.
무슨 건가?
1분 동안 계속 사망하는 장면만 보고 있으면 정신건강에 나쁠 수가 있어요. 또 사망이야! 잠시 1분만 좀 스킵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1분 동안 계속 죽을 것 같거든요. 이거 맞나? 루트가? 아닌 것 같은데, 루트가? 이거 루트가 아닌 것 같은데. 합리적인 의심. 이건 루트가 아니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꼬야님의 경험치 받아주시고 지금.
아, 꼬야님 경험치 받. 아, 이거 슬라임 블럭 안 쓰고 꼼수로 지나가려고 했더니 울타리가 막고 있네, 망을.
낙하산 멈춰. 그냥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있는 게 그냥 뭐를 쓸까 이거?
자, 여러분들 잠시의 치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계속 시청자 여러분들께 계속 이 죽는 장면만 보여드릴 순 없기 때문에 제가 엄청난 치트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으, 탁!
서브 barrier 그건 아니겠지?
으, 탁! 자, 성공했네요.
설마 서브 barrier 그건 아니겠지?
아니에요.
폭발강 아이비 지차나 가입.
자, 이제 다시 치트를 꺼주시고. 잠시 꿈을 꾸셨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치트를 쓰는 꿈. 자, 이 상태에서 스폰 포인트 한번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위험해요, 여기가. 제 느낌적인 느낌인데 뭔가 위험해. <gasps> 내 느낌적인 느낌이 맞았다. 아주 잘 맞았다. 이거 맞나?
저는 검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러분, 이 길이 맞는 거 맞나요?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당신이 제작자 아니었습니까?
아니, 제가 제작 안 했는데요. 이거 림에서 제작한 건데요. 와.
어우, 정말 상의.
가만히 있다가 사망, 이건 또 뭐야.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지? 뭐 이상한 게 많네.
아니, 시프트를 눌렀는. 아니, 저기요, 시프트를 눌렀으면 멈춰야 될. 잠깐만요. 모래를 좀 캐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 모래를 캐서 좀 올라왔습니다. 정말!
3일.
아, 지금 한율씨랑 저랑 피로가 누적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그것도 엄청난 피로가 실시간으로 누적되고 있는데.
그만해.
여러분들, 제가 깰 거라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못 깰 거라고 생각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폰 포인트 찍을 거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인챈트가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김한율한테 그 구독 취소나 아니면은 아무 영상에 대해 싫어요를 누르고 만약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한율 채널이 아니라 시열 채널이에요, 이름은.
아, 진짜.
김시열 씨 채널이기 때문에, 김시열 씨 채널은 저랑 같이 채널을 시작해서 이제!
강타이!
<laughs> 아, 김시열 씨는 저랑 같이 이제 유튜브를 해본다고 해서 저도 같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시열 씨 유튜브는 구독자가 지금 7명이 있고, 저는 37명밖에 안 됩니다.
솔직히 저 9명인데요.
아, 님 9명이구나?
아닙니다.
<laughs> 아, 님이죠. 그럼 님 아니에요?
여긴 유튜브입니다.
아니, 선인장 같은 녀석아!
이런
자, 치트도 쓰겠습니다. 자, 잠시 꿈을 꾼다고 생각하세요. 대성현의 무적의 탁! 저, 탁, 저, 탁, 저, 탁!
저거 안 되겠네.
자, 스폰 포인트.
아, 모자 쓰고 싶어!
물을 만드세요, 철을 캐서.
철 있어요. 세 세트나.
그건 만드세요.
아, 만들 거예요. 근데 인챈트 북이 없잖아요.
<laughs>
인챈트 북은 꺼내.
인챈트북 만드실 수 있어요. 사탕수수 캐가지고 1, 2.
사탕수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캐세요, 없으면.
사탕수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날카로운 불 꺼내기.
강가에 있다고요, 아저씨야.
강가가 여기 없다고요, 아줌마야.
아, 진짜 까다로우시네, 너무.
이건 이 지형이 까다로운 거 아닙니까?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캐겠습니다. 블럭을 좀 캐서 올라갈게요. 자, 꿈을 꾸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당신들은 또 꿈을 한 번 더 꿀 겁니다.
당신들?
아, 여러분들. 아, 말실수.
당신들?
여러분들은 이제 꿈을 한 번 더 꿀 겁니다, 여러분들.
예, 맞습니다. 아,
날아오르라, 기적이여.
무슨
자, 도착! 내 무적의 힘으로 탁!
강? 예?
자, 다시 스폰 포인트 찍어주시고요. 오늘은 진짜 사막만 깨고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어나면은 이제 다음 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블럭 몇 개 필요하다고요?
철블럭 3개에다가 그냥 철개 4개.
네. 뭐로 만들었더니. 어우.
아니, 데미지 때문에
야, 살충은 사라졌니, 성현아?
탈출 사라졌을걸?
아니.
아, 여기 스폰 포인트. 아, 스폰 포인트가 아니라 여기 침대가 있구나.
야, 다이아곤은 한 번 컷이야.
여러분들 이제 사막 지형을 끝내고 다시 자연 지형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자연 지형부터는 구독자가 한 명 늘어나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구독자가 안 늘어나더라도 너무 안 늘어나면 찍을 거예요, 그냥. 아, 맛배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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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가지고, 딱 벽에 붙어가지고, 밀착해가지고, 올라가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아닌 것 같네요. 하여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시다. 안녕.
안녕.